Hola! 여러분, 스페인어로 맛있다, 정말 맛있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하죠? Está muy rico, está rico, está muy bueno, qué rico 등등등 뭐 맛있다는 표현이 굉장히 많은데요. 오늘은 제가 스페인어 구어체로 정말 맛있을 때 쓰는 표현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. 바로 Está para chuparse los dedos 라는 표현이 있어요. Está para chuparse los dedos. 여기서 chupar가 빨다라는 뜻이고요. Chuparse, 빨다. Los dedos, 바로 손가락입니다. 그래서 손가락을 빨 정도로 정말 맛있다라는 표현이죠. 여러분, 스페인 브랜드의 그 사탕 중에 추파춥스가 있잖아요. 그 chupa가 chupar라는 동사에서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정말 맛있다고 표현할 때 está rico, qué rico 말고도 이 표현 한번 기억해 보세요. Está para chuparse los dedos. 정말 맛있어요. 네, 오늘의 표현이었습니다. Gracias.